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서현교회 성도들이 지난 봄 산불로 큰 피해를 입은 경북 안동 지역을 찾았습니다. 서현교회는 오 년째 안동 지역 교회들과 교류하며 여름마다 예배당 수리부터 성경학교까지 여러 사역들로 섬기고 있는데요. 무더웠던 날씨에도 불구하고 도농교회 협력의 현장에는 기쁨과 감사가 가득했습니다. 장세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안동시 북후면 도진리에 위치한 도진교회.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를 웃돌면서 지붕 위 합판은 아스팔트보다 더 뜨겁게 달궈졌지만 서울 서현교회 농어촌 선교팀은 페인트 칠에 여념이 없습니다.
누수가 돼가지고 방수 겸 도막 작업을 하고 있어요. 페인팅 작업.
오전 일곱 시부터 한낮이 될 때까지 지붕 위에 서 있다 보니 이 집사의 운동화 밑창은 녹아내렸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미국에 거주하는 딸과 사위도 휴가를 내고 함께했습니다.
마침 엄마 아빠가, 친정 엄마 아빠가 이렇게 농어촌 선교를 오신다고 해서 사실 재밌게 들리기도 하고 시간 같이 보내고 싶어서.
오 년째 안동 지역을 찾아 농어촌 교회를 섬기는 서현교회. 올해는 백이십여 명의 성도가 열두 개 교회로 흩어져 삼 박 사 일간 맞춤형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서현교회는 예장합동총회, 도진교회는 예장통합총회 소속으로 서로 교단은 다르지만 두 교회의 교류는 교단을 초월해 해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교파적으로 초교파를 초월해서 어, 곳곳에 꼭 필요한 안동 지역에 곳곳에 필요한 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맞춤형으로 어, 사역해 주시고 한 영혼을 위해서.
마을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교회는 환영받는 존재가 됐습니다.
그 목사님 보면 <laughs> 반갑지요. 아유, 정금을 얻는 것 같아요.
같은 날 안동 태화교회에서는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됐습니다. 열 명 남짓한 아이들은 여름마다 만나는 서현교회 선생님들과 두 손을 꼭 잡고 기도하며 믿음을 나눕니다. 지난 봄에 일어난 대형 산불로 아직 마음의 상처가 남아있는 아이들을 위해 올해는 특별히 위로와 회복에 집중했습니다. 아이들은 교회 자체적으로 마련하기 힘든 놀이 활동과 프로그램을 통해 추억을 쌓아갑니다.
선생님들이랑 어, 예배하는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근데 여름이 되면 또 아이들한테 성경학교나 캠프 이런 것들을 진행해야 되는데 또 서울 서현교회에서 또 연합이 되어서 이렇게 와서 하는 것이 굉장히 그 시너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좀 처음에 만날 때 그 기대감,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에 또 온다라고 하는 설레임.
사역을 담당하는 서현교회 최지훈 목사는 복음화율이 십 퍼센트에 머무는 안동 지역에서 교회가 지역사회의 필요에 응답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교류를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속성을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가 이 지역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면서 이 지역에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오는 게 좋겠다.
뜨거운 여름 휴가 대신 선택한 농어촌 교회 섬김. 도농교회의 상생과 협력이 복음의 열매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CBS 뉴스 장세인입니다.